Amen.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따뜻한 마음 밝은 미소 하나님을 닮았어요. 아름다운 말 친절한 손 하나님을 닮았어요. 만드신 대로 살아가는 나는 하나님 형상. 다른 사람을 세워주며 하나님께 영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비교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 충성하며 살아요. 내게 주시는 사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내었나요? 오늘 이 시간 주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오늘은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을 거예요. 말씀을 듣기 전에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을 전사님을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야훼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옆에 어떤 그림이 있나요? 아파서 병원에 누워있는 친구가 있네요. 친구들도 이렇게 아파서 병원에 갔었던 적이 있었나요? 또 어떤 친구가 있나요? 이 어린이는 속상해서 엉엉 울고 있어요. 친구들도 이렇게 울었던 적이 있었나요? 이렇게 몸이 아플 때, 눈물이 날 때 친구들의 곁에는 누가 계시나요? 그래요. 우리가 병원에 있을 때는 함께 걱정하며 지켜주시는 우리의 가족이 있어요. 또 눈물이 날 때는 꼭 안아주고 달래주는 가족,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힘들고 외로울 때 우리 곁에 누군가가 있으면 힘이 나고 위로가 돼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슬플 때 우리 곁에 아무도 없다면 어떨까요? 때로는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은 내가 아플 때, 슬플 때 나와 함께 해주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때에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분은 누굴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을 전사님을 따라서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야훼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야훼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 하반절 말씀. 아멘. 변함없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누구신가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아픈 우리에게, 슬픈 일을 겪는 우리에게, 외로운 우리에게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단다 하고 말씀하세요. 전사님을 따라 함께 말해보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세요. 친구들, 지난주 말씀을 기억해보세요. 요셉에게 어떤 힘든 일이 생겼나요? 그래요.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애굽이라는 다른 나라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애굽으로 간 요셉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요셉은 애굽의 장군 보디발의 집에서 일하는 종이 되었어요. 불쌍한 요셉. 요셉은 이제 더 이상 사랑하는 가족을 만날 수가 없어요. 요셉은 더 이상 아버지의 사랑받는 아들이 아니에요. 이제는 주인을 위해 일해야 하는 종이 된 거예요. 친구들, 요셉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요셉의 마음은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과 여전히 함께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종이 된 요셉과 함께 하셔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잘 되게 도와주셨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마음에 쏙 들었어요. 그래서 보디발은 요셉에게 자신의 집안일을 모두 맡겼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에게 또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요셉의 주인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에게 찾아와 요셉, 우리 함께 있자 라고 말하며 요셉을 유혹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유혹을 뿌리치고 멀리 도망갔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화가 나서 요셉이 자신에게 나쁜 짓을 했다고 보디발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결국 요셉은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친구들, 친구들이 요셉이라면 마음이 어땠을까요? 아마 많이 속상하고 무서웠을 거예요. 그러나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요셉과 여전히 함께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여전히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을 잘 되게 하셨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게 하셨어요. 감옥을 관리하는 사람은 요셉에게 감옥의 모든 일을 돌보게 했어요. 어느 날 요셉과 함께 감옥에 갇힌 애굽왕의 두 신하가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도무지 그 꿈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어요. 이게 무슨 꿈이지? 정말 궁금해. 누가 이 꿈을 풀어줬으면 좋겠다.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이번에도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요셉이 감옥에 갇힌 두 신하에게 꿈을 풀어주었어요. 그 꿈은 바로 한 신하는 곧 풀려날 것이고 한 신하는 죽게 될 것이라는 뜻이었어요. 요셉은 감옥에서 풀려나는 신하에게 부탁했어요. 꿈의 뜻대로 풀려나시면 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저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요셉이 꿈을 풀어준 대로 한 신하는 풀려나서 다시 왕을 위해 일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 신하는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결국 또 요셉은 하염없이 감옥에 갇혀있게 되었어요. 하지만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가족과 함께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종이 되었을 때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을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왕의 신하가 요셉의 부탁을 잊어버려서 감옥에 더 오래 있어야 했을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친구들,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우리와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친구들이 잠을 잘 때에도, 아침에 일어나 유치원이나 학교에 갈 때에도, 친구와 신나게 뛰어놀고 공부할 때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도 언제나 함께 하세요. 심지어 친구들이 외롭고 힘들고 슬플 때도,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도 말이에요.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하세요. 친구들, 하나님이 친구들과 함께 하심을 믿나요? 그렇다면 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외쳐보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세요. 우리 다 같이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도 요셉처럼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해주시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어려움을 잘 이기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일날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